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오늘은 서넹이가 추천해준 허언증 소개팅이라는 게임 해볼 건데요. 이거 엄청 재밌다던데, 서넹이가. 근데 이거 기억력이 좋아야 된대. 허언증 인생 땡땡년, 이 사람만은 놓치고 싶지 않다. 어떤 거짓말을 해서든 붙잡고 말겠어. 게임 시작. 이름? 뭐야? 상대방 이름을 내가 정해야 돼? 어? 상대방 이름을 내가 정해야 돼? 나 몰랐지? 오케이. 수빈이, 나이 스물다섯, 좋아하는 커피 카라멜 마키아토. 집이 몇 채냐고? 세 채요. <laughs> 세 채도 안 되는데? 저 스물다섯이요. 집에 에어컨이요? 제일 적은 거 네 대. 집에 다른 사람 있나요? 운전기사. 스물다섯. 네 대요. 좋아하는 음식이 어... 샥스핀이요. 집이요? 네 채요. 아! 아, 이런 게임이야? 아, 오케이. 근데 뭔 게임인지 좀 알겠네요. 이름 민석이, 나이 스물네 살. 부모님 연봉 어 삼십억이죠. 어, <laughs> 오스카술이요. 저 고양이 키워요. 부모님 연, 연봉이요? 아이, 삼십억이죠. 연봉이요? 매일 차 한 대는 뽑죠. 아이, 저 애완동물 고양이 키워요. 저 좋아하는 음식 김치찌개요. 좋아하는 술은 오스카 마시고요. 지금은 어디 사냐면 인천 살아요. 에이, 저는 이집트 고수죠. 아버님은 판사시고요. 저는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요. 어떤 외국어라면 이집트어 고수예요. 제 직업은요, 판사예요. 지금 인천 살고 있고요. 에이, 매일 차 한 대 뽑을 그런 건 있죠. 전 고흐를 좋아해요. 집은 한 채요. <laughs> 연봉 일억이지만 저는 리무진이요. 저희 고양이 이름 토리요. 수능이요? 저 사탐 하나 틀렸어요. 부모님 연봉 삼십억이죠. 근데 집은 한 채죠. 집에 다른 사람 집사 있어요. 저 나이 스물네 살이요. 저 휴가 때 인천 사는데 인천 갔어요. 저 좋아하는 술 오스카 마신다니까요. 주말에 뭐 했냐고요? 저 승마요. 아침으로요? 에이, 샥스핀 먹었죠. 수능이요? 사탐 한 개 틀렸어요. 제 이름 민석이요. 좋아하는 음악가는 쇼팽이죠. 저 직업이요? 판사요. 집에 컴퓨터 두 대 있어요. 특별한 인맥이요? 아, 저 특별한 인맥 국회의원이요. 생일은 십일월 삼일이요. 저 애완동물 이름 토리요. 토리. 주말에 저 승마했죠. 이름, 에이, 민석이라니까요. 어떤 스포츠 좋아하냐면 전 야구 좋아해요. 고향이요? 인천이요. 저 나이 스물네 살이요. 집 한 채 있어요. 근데 아, 애완동물 이름 토리라니까요. 차요, 차 네, 열 대요. 부모님 어디 사시냐면 라스베가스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연봉이 삼십억이세요. 좋아하는 음악가 쇼팽이요.
연봉 뭐 차 한 대 뽑을 정도? 좋아하는 커피? 카페라떼. 좋아하는 음식 김치찌개요. 부모님 어디 사시냐면 라스베가스요. 어머님은 교사신데 라스베가스에서 삼십억을 벌어오셔요. 학교요? 연세대요. 고향 인천이요. 좋아하는 화가는 고흐죠. 전공이요? 전 천문학이요. 저 학교 어디냐고요? 연세대요. 어떤 스포츠? 저 야구요. 취미는 뭐냐면 승마요. 어떤 종류? 저 고양이 키워요. 집에 에어컨이요? 열아홉 대요. 집에 다른 사람이 집사, 집사 있어요. 부모님이요? 아니, 라스베가스 사시죠. 저 야구 좋아해요. 그리고 저 술이요? 오스카요. 생일이요? 십일월 삼일. 취미가 뭐냐고요? 승마요. 아버님이요? 판사세요. 고향이요? 저 인천이요. 전공이요? 저 천문학이요. 연봉이요? 에이, 차 한 대 뽑을 정도라니까요. 고향 인천이요. 좋아하는 음악가 쇼팽이요. 지금 어디 사냐고요? 인천이요. 학교 어디냐고요? 연세대요. 이번 휴가 때 <laughs> 인천 갔어요. 고향도 인천이고요. 수능이요? 사탐 한 개 틀렸죠. 주말에요? 승마했죠. 아버님 어떤 일이에요? 판사죠. 좋아하는 술 오스카요. 집에 컴퓨터요? 두 대요. 어씨. 주말에 승마요. 학교 연세대 나왔고요. 사탐 하나 틀렸고요. 취미는 승마예요. 고향은 인천이고요. 전공은 천문학이에요. 휴가 때 인천 갔고요. 특별한 인맥은 국회의원이 있죠. 이름은 민석이고요. 학교는 연세대요. 고양이를 키우고 있고요. 좋아하는 거가 고우고요. 주말에 뭐 했냐면 승마를 했죠. 어머님은 교사셔요. 학교는 연세대고요. 좋아하는 음악가요? 쇼팽이요. 부모님 연봉 삼십억이죠. 아침을 뭐 먹었냐고요? 샥스핀이요! 어! 애완동물 이름 토리요. 직업이 뭐냐고요? 판사요. 고향이요? 인천이요. 애완동물 이름 토리요. 취미는 승마요. 어떤 스포츠? 야구요. 생일 십일월 삼일이고 직업이 뭐냐면은 판사요. 좋아하는 커피 카페라떼요. 집에 컴퓨터 두 대 있고요. 학교 연세대고요. 사탐 하나 틀렸고요. 삼십억이시고요. 차 한 대 뽑을 정도고요. 라스베가스 사시고요. 인천 갔다 왔고요. 어머니 교사시고요. 좋아하는 화가 고우고요. 그 다음 저는 야구를 좋아하고요. 집이 한 채 있어요. 근데 인천 갔다 왔고요. 주말에 승마했죠. 저희 국회의원이랑 친해요. 저 연세대 다녀요. 화가요? 에이, 화가는 고흐를 좋아하죠. 저는 오스카술 좋아해요. 좋아하세요? 아, 아버님 판사시고요. 좋아하는 음식 샥스핀이요. 아, 김치찌개였어! 이런 젠장! 아, 백이십구 개? 아, 뭐지? 아이씨. 서넹이 몇 개 정도 했어요? 아, 김치찌개였구나. 아, 나 너무 헷갈렸어. 백이십구 번째. 아, 나. 하... 좋았어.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좋았어.
다음 약속을 잡는 데는 성공했네. 오케이. 야, 근데 소개팅에서 무슨 질문을 백이십구 개나 해. <clears throat> 좋아, 간다. 다시 간다. 게임 시작. 이름이요? 유원이요. 나이 스물다섯. 전공은 의학했어요, 이번에. 애완동물 이름 토리요. 저 평양이요. <laughs> 저 몽골어 개고수 진심. 차요? 열세 대 있죠. 이번 휴가요? 부산이요. 휴가 언제 물어봤냐? 다시. 이번에는 좀 부유한 컨셉으로 간다. 진짜 개부자. 이름 미나요. 나이 서른, 아니, 스무 살이요. 차종이요? 롤스로이스요. 좋아하는 커피, 저는 아이스라떼. 부모님은 마카오 사시고요. 특별한 인맥은 변호사랑 친해요. 저, 아이, 아이스라떼요. 마카오 사세요. 저 롤스로이스 차고요. 저 특별한 인맥 변호사예요. 집에 다른 사람 셰프요. 마카오 사시고요. 저는 볼링 좋아해요. 진짜로 볼링 좋아해서 좋아하는 음식 저 양꼬치요. 제 고향 라스베가스요. 부모님이랑 같이. 어떤 종류요? 오랑우탄이요. 아, 망했다 씨. 오랑우탄이 뭐야. 저 의학이요. 특별한 인맥 변호사 있고요. 저 오랑우탄이요. <laughs> 저 의학 배우고 있어요. 저의 이름은 꼬미예요. 직업이 뭐냐고요? 저 변호사요. 오페라 감상했어요. 지금은 어디 사냐면 마카오 살아요. 망했다. 내 기억이 안 난다. 좋아하는 해, 학업 고갱이요. 부모님 연봉 잘 벌면 이십칠억이세요. 저 일억이요. 우선 형님 오랑우탄 키우고요. 저 전공 의학이요. 이번 그거 시드니요. 저 열아홉 대 있고요. 취미는 양궁이요. 저 생일 아 이월 이십오일로 하죠. 응. 좋아하는 학업 고갱이요. 저 나이 스무 살이고요. 차종 롤스로이스. 오케이. 아이스라떼. 저 과탐 하나 틀렸어요. 안 봤거든요. 차 열아홉 대 있고요. 좋아하는 커피 아이스라떼. 그리고 직업 변호사, 학교 하버드죠. 변호사. 저 몽골어. 집에 에어컨도 열아홉 대 있어요. 야, 여름에 아주 죽어나요. 아, 핸들이요. 어머님 프로게이머세요. 집에 컴퓨터 열여덟 대. 이름 미나요. 저 예거. 저 아침으로 양고기요. 아, 집이 몇 채냐고요? 저 열여덟 채 있어요. 저 아이스라떼요. 좋아하는 음악가? 차이코프스키. 아, 핸델이었어. 아, 뭐야. 아, 오십삼 점? 다시 해보자. 어, 이거 재밌네? 이름 유원, 나이 스물여섯, 휴가 때 라스베가스 갔고 집 열아홉 채, 나이 스물여섯, 차 열여덟 대, 주말에 도예했어요. 생일이 십이월이요. 십이월 십일일. 어떤 스포츠 좋아하냐면 야구. 이름 유원이요. 저 다빈치요. 차 스무 대. 아, 열여덟 대지? 아, 백이십구 점 어떻게 뚫지? 다시. 이름 민수요. 나이 서른 살. 부모님 인천. 애완동물 이름 멍멍이. 저 과탐 세 개요. 저 연예인이랑 알고 지내고요. 좋아하는 커피 카누. 차 한 대 뽑을 정도. 이게 왜 여기셔? 애완동물 이름 멍멍. 집에 컴퓨터 한 대. 특별한 인맥 연예인. 외국어 일본어요. 이름 민수요. 다른 사람 집사. 어머님 검사. 소드마스터시죠. 애완동물 이름 멍멍이요. 아, 차 한 대 뽑을 정도. 저 이십억이요. 제 나이 스물여섯이요. 아, 나이 진짜 헷갈린다, 나이. 아, 이름 현이요. 나이 스물일곱 살이고요. 좋아하는 음악가는 바흐, 아, 하이든이요. 집에 에어컨 한 대 있고요. 수능, 아, 수학 두 개요. 저 나이 스물일곱, 집에 에어컨 한 대. 집에 다른 사람, 저 펀드 매니저요. 주식 좋아해서. 좋아하는 음식, 저 캐비어요. 어머님은 교사시고요. 생일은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좋아하는 음식, 샥스핀. 제 이름 민수고요. 나이 스물두 살이고요. 집에 컴퓨터 두 대 있고요. 연봉 이십억이고요. 좋아하는 나가 고우고요. 나이 스물둘이고요. 주말에 양궁했고요. 아침으로 김치찌개 먹었고요. 아, 김치찌개 안 될 것 같은데. 집 열아홉 채 있고요. 좋아하는 음악가 모차르트요. 고 김치찌개 열아홉 대. 아, 이거 컨셉을 잡고 해야겠다. 흙수저 컨셉? 그래. 흙수저 컨셉으로 간다. 제 이름 정우, 나이 스물두 살, 부모님, 아, 뭐야. 아, 야, 흙수저 이거 더 헷갈리는데? 두 대. 어머님은 프로게이머세요. 게임 아직도 하셔요. 저 경제학이요. 분이 인천.
야, 부자 컨셉으로 간다. 수빈이고요. 스무 살이고요. 잘 스무 대고요. 저 알아봐요. 좋아하는 커피 카라멜 마키아토. 좋아하는 화가 고갱. 아침으로 오코노미야끼. 좋아하는 음악가 베르디. 애완동물 짱구요. 저 스무 살이요. 아침으로 오코노미야끼요. 저 베르디요. 저 생일 십일월 일일. 그리고 고갱 좋아하고요. 차종 헬리콥터요. 영어 두 개요. 이십억 벌고요. 저 고라니 키워요. 모르셨죠 여러분도? 이번 휴가 때 인천 갔어요. 차 스무 대요. 지금 지브롤터요. 감시기지 지브롤터. 직업이 셰프요. 아, 음악 갈걸. 고향 서울이요. 아, 기억이 안 나는데. 헬리콥터. 사격이요. 저 소믈리에 있어요. 물 마실 때마다 소믈리에가 마셔줘요. 열여섯 대. 의학. 수빈. 좋아하는 화가 고갱. 어떤 스포츠 사격. 주말에 오버워치 했어요. 지브롤터 사니까. 수빈이고요. 학교 연세대. 아, 헬리콥터. 애완동물 이름 짱구. 좋아하는 술 업모감 검사. 스무 대 있고 좋아하는 음악가 아, 베르디인데. 아! 맞다. 아. 야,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점점 어렵다. 이름 현도. 스물여덟. 고향 베이징. 좋아하는 술 스미노프. 보디가드. 지브롤터. 아, 마카오 할걸. 꽁지. 지브롤. 참나 이거지. 이름은요 민석이고요. 나이 서른. 주말에 오페라 감상. 저 오버워치 스포츠 좋아하고요. 차종은 재규어. 학교 인민대. 유원이에요. 아, 호퍼. 영어 한 개 틀렸고요. 어떤 스포츠 좋아하냐면 오버워치죠. 역시 스포츠는 오버워치죠. 저 오페라 감상했고요. 호퍼.
저 양꼬치 좋아해요. 특별한 인맥 프로게이머요. 저 고라니 키우고요. 차 한 대 있어요. 학교 인민대 다녀요. 애완동물 이름 유언이에요. 아침으로 저는 오코노미야끼를 먹었죠. 어머님은 교수셔요. 차 한 대 있어요. 좋아하는 커피 저 아이스라떼요. 이번 휴가 때 인천이고요. 연봉 이십억이고요. 고라니 키워요. 전공은 전 디자인이요. 본 연봉 일억. 차, 아, 컴퓨터 열아홉 대. 좋아하는 누나가 호퍼. 제 직업은? 제 직업 교수, 교수, 교수. 하이든. 아, 민석이고요. 유언이고요. 지금 집으로 터 살고요. 아, 점점 헷갈린다. 아, 점점 어렵다. 집이요, 열일곱 채요. 아, 버린이 좋아하고요. 국회의원. 저, 어, 오페라 감상이요. 아, 헷갈린다. 고향 인천이요. 집에 다른 사람 보디가드요. 저 나이 서른 살. 생일 십일월 일일. 집에 컴퓨터 열아홉 대. 부모님 베이징. 아침으로 오코노미야끼. 디자인 전공. 영어요. 취미 스카이다이빙이요. 집에 에어컨 열다섯 대요. 지금 집으로 타요. 취미요? 스카이다이빙이요. 오코노미야끼 먹었고요. 서른 살이고요. 오버워치 좋아하고요. 십일월 일일. 그리고 특별한 프로게이머 알고 있고요. 어떤 스포츠 오버워치 보디가드 있고요. 디자인하고요. 국회의원이고요. 저 영어 하나 틀렸고요. 호퍼? 호퍼였나? 고갱이었나? 어, 호퍼네. 교수세요. 그리고 십일월 일일이고요. 저 하이든인가 못 자른 하이든? 저 열일곱 채요. 주말에 오버워치요. 아, 진짜 어렵다. 와. 야, 이거 많이 할수록 어렵다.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많이 할수록 어렵다. 하나, 둘, 셋. 민수. 나이 스물. 인민대. 지금 인천, 지금 인천, 나이 스물. 차 한 대. 학교는 인민대. 아버님 음악가시고, 한 대. 화가 고흐. 지금 인천. 손자까지 놀아도 돼요. 학교는 인민대고요. 지금 인천 살고요. 집이 두 채요. 연봉 손자까지 놀아도 돼요. 좋아하는 음식 파스타요. 집 두 채요. 전공이요? 저는 체육이요.
차종 리무진이요. 인력거 할 거야. 아씨, 외우기 쉬운데. 한국어도 벅차 나는! 지금 애완동물 이름 존슨이요. 학교 인민대고요. 전공 체육이고요. 아버님 음악가세요. 돔페리뇽, 돔페리뇽 좋아하고요. 음악가 모차르트요. 저 고릴라 키워요. 저 과탐 하나. 집에 컴퓨터 한 대. 어떤 외국어? 한국어 벅차요. 좋아하는 술? 돔페리뇽. 아침으로 오코노미야끼. 좋아하는 음악가 모차르트. 한국어도 벅찬다니까요. 펀드 매니저세요. 좋아하는 화가 고흐. 생일? 일월 삼일이요. 좋아하는 커피 카라멜 마키아토. 특별한 셰프 화가. 어떤 외국어? 저 한국어 벅차고 제 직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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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도 화가요. 어휴, 민수고요. 인민대고요. 제 고향 라스베가스요. 일월 삼일이고요. 화가고요. 체육했고요. 존슨이고요. 이름 민수고요. 손자까지 놀아도 되는데 컴퓨터 한 대 있고요. 저희 집에 집사 있어요? 어떤 스포츠 좋아하냐고요? 야구 좋아해요. 이번 휴가 때요? 집을 훑어요. 취미가 뭐냐고요? 음악 감상이요. 어떤 종류의 애완동물? 저 고릴라 키워요. 저 주말에요? 오버워치요. 부모님이요? 평양 사세요. 아, 리무진. 잘 벌면 이십칠억이요. 일월 삼일. 아, 헷갈리는데? 인민대. 리무진. 집에 에어컨 다섯 대. 다섯 대, 다섯 대, 다섯 대. 과탐 하나. 오버워치. 존슨. 차 한 대. 좋아하는 화가? 고흐. 지금 인천. 존슨. 고향 라스베가스. 셰프. 아, 집사였나? 아, 두 개 너무 헷갈려요. 집사랑 셰프 자꾸 선택하니까. 아, 아, 야, 진짜 더럽게 헷갈리네. 아, 한 번만 더 해볼까? 저 이름 지영이요. 서른 살이고요. 어머니 건물주세요. 저 생일이요? 십이월 이십칠일. 저 학교 이화여대요. 어떤 중국어요. 직업 건물주예요. 저도. 학교요? 이화여대요. 좋아하는 커피? 카라멜 마끼아또요. 좋아하는 화가 이중섭 씨요. 직업이요? 저 건물주요. 아씨. 아, 이번에 좋아하는데 저 이름 진성이요. 나이 스물아홉. 컴퓨터 아홉. 좋아하는 술 돔페리뇽. 나이 스물아홉. 어머님 연예인이시고요. 집에 컴퓨터 아홉. 좋아하는 커피 카라멜 마끼아또. 나이 스물아홉. 집에 컴퓨터 아홉. 전공 군사학 배웠어요. 카라멜 마끼아또.
저 쇼핑 좋아해요. 좋아하는 음식? 오코노미야키죠. 아버님 사업가세요. 그래서 건물주죠. 아홉 대 있고요. 카라멜 마키아토, 피레맥, 변호사요. 저 고릴라 키워요. 아, 이거 기억 안 난다? 아홉 대. 인천 갔고요. 오코노미야키 좋아하고요. 아홉 채 있고요. 아버님 사업가세요. 저 이화여대요. 저 사탐 한 개요. 사탐 한 개, 사탐 한 개, 사탐 한 개, 사탐 한 개. 저 이름 존슨이요. 이번 휴가 때 인천 갔고요. 집에 다른 사람. 주치 있어요. 아침으로 마, 마카롱이요. 이십억. 이화여대? 아홉 채? 의사. 진성. 군사? 아이씨, 고향 평양이요. 매일 차 한 대 뽑을 정도. 여섯 대. 아이씨, 망했다. 저 일본어? 라스베가스? 주말에 바이올린 연주했죠. 차, 차 열한 대 있어요. 차 열한 대? 아이씨, 더 헷갈리는데. 저 볼링. 오코노미야키? 이중섭? 쇼팽. 헬리콥터. 사탐 한 개. 인천사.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와, 씨. 진짜 어렵다. 야, 모든 기억을 없애고 한번 해봐야겠다. 근데 재밌긴 진짜 재밌네. 이름 민수, 나이 스물한 살, 좋아하는 음악가는 베르디, 연예인이고요. 아침으로 샥스핀 먹었어요. 아, 헷갈리는데 샥스핀. 베르디 좋아하고요. 저 음악가, 아, 연예인. 제 이름 미나, 나이 스물일곱, 학교 이화여대, 고향 베이징이요. 집에 컴퓨터 아홉 대, 생일 십이월 십일일, 열여섯 대 있어요. 바이올린 연주 좋아요. 미나고요. 저 사탐 네 개요. 집에 다른 사람이요? 악사 있어요. 악사? 아씨. 매일 차 한 대 뽑을 정도. 가마. 저 가마 타고 다녀요. 저 경제학이요. 저 가마 타고 다니고요. 아산.
샤또. 컴퓨터 아홉 대. 저 오랑우탄 키우고요. 카라멜 마키아토. 스물일곱이요. 이집트어요. 가마 타고 다니고요. 샥스핀 좋아해요. 그리고 아홉 대 있고요. 차는 열아홉 대요. 비발디, 교사, 아산, 아침으로 파스타, 지금 베이징, 고흐, 사탕 네 개, 어머니 음악가, 어머니 음악가, 토리, 대구, 내체. 아, 기억이 안 나. 아, 베이징인 거 떠올렸을 땐 이미 클릭을 했을 때야. 와. 제 이름 미나라고 합니다. 나이는 스물일곱 살이에요. 학교는 이화여대고요. 저는 born in 베이징이에요. 아홉 대 돼 있어요. 고등학교 실습실 필요하다 해서 다같이 쓰고 그랬는데 제 탄생일은 십이월 십일일이에요. 다음에 놀러오세요. 애완동물 방까지 합쳐서 한 열여덟 대예요. 여름에 북극 가고 싶으면 다 틀면 되죠. 그래, 북극 가고 싶으면 에어컨 다 틀면 돼요. 해볼까? 이름, 마지막 판, 지영, 스물네 살. 집에 셰프 있고요. 취미, 사격이요. 좋아하는 음식, 김치찌개. 집이 열아홉 채. 집에 다른 사람, 셰프요. 컴퓨터 스무 대 있고요. 집이 열아홉 채. 차 한 대 뽑으실 정도고요. 저는 오버워치 좋아하고요. 전공 저 마케팅이요. 운동선수였나? 뭐였지? 건물 주시고요. 아, 이거 셔럽. 아, 여러분 여기까지. 아, 그래도 백이십구 점 세운 거면 잘한 거라고 하니까 만족합시다. 와, 진짜 어렵다. 그쵸? 이렇게 해봤는데 여러분들 이 게임 이름은 허언증 소개팅이라고 기억력을 되살려가지고 자기가 선택했던 선택지를 계속하는 건데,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눈꽃이었습니다. 안녕.